목사님으로 이렇게 세움을 받는 것은 얼마나 큰 영광이고 축복인지 모릅니다. 또한 대한예수교 장로회 우리 총회에 목사로 세워진 것을 축하를 드립니다. 개혁신학의 요람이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세워주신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에 목사님으로 세워진 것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또한 평서노회의 목회자로 이렇게 세워진 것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하나님이 평서노회를 통해서 대한민국 또 열방 선교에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셨고 또 일을 감당하게 하셨는데 그 가운데 많은 목사님들이 배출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우리 평서노회의 목사님으로 세워진 것을 축하를 드립니다. 어, 그런데 제가 어, 이 목사로 세워질 때, 부르심을 받을 때에 그때에 어, 노회에서 설교하신 목사님은 신세원 정경총회장님이셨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이제 목사가 되면은 첫째도 인내하라, 둘째도 인내하라, 셋째도 인내하라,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나는 좀 어, 비전을 가져라, 또는 하나님 나라의 큰 일을 도모하라, 이런 말씀을 좀 주셨으면 좋겠는데, 아, 첫째도 인내하라, 둘째도 인내하라, 셋째도 인내하라 말씀을 주시니까 마음이 많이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이 목회를 하다 보니까 야, 이 목사는 보통 일이 아니구나. 이건 사람 잡는 일이다. 죽으라고 우리를 부르셨구나. 본회퍼가 말했듯이 그리스도의 제자는 죽으라고 부르신 거다. 아, 죽으라고 부르신 것이라고 우리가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이 이 지상 대명령입니다.